햇빛이 강해지는 여름, 폭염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다가옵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폭염 피해. 지금 우리 일상 속 작은 실천이 큰 안전을 만듭니다. 순천시는 시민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폭염 대비 행동 요령을 안내드립니다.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야외 활동을 가능한 한 피해주세요. 부득이하게 외출해야 한다면 양산이나 모자, 선글라스를 챙기고 그늘에서 자주 쉬어가며 체온을 조절해주세요. 실내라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로 시원한 환경을 유지하고 온도는 26도에서 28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기적으로 창문을 열어 환기도 꼭 함께 해주세요. 갈증을 느끼지 않더라도 수분은 자주 조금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인 음료 대신 시원한 물이나 이온 음료를 선택해주세요. 과일이나 수분 많은 음식도 도움이 됩니다. 두통, 어지럼증, 얼굴이 붉어지고 맥박이 빨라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온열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가까운 그늘로 이동해 몸을 식히고 즉시 119에 연락해주세요. 빠른 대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더위가 걱정될 땐 가까운 폭염 대피 시설을 이용해주세요. 안전 디딤돌 앱과 순천시청 홈페이지에서 대피시설 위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폭염, 미리 알고 대비하면 안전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순천시 안전문화 릴레이, 함께 준비하는 여름, 더 건강한 순천이 만들어집니다.